세계적인 기술적 분석가인 존 머피는 시스템 트레이딩 원칙 열 가지 중에 여섯 번째에서 이동평균선을 활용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안녕하세요, 탑클래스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영상에서 활용하면서 소개시켜드렸었던 바로 그 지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미 저희 탑클래스점의 회원님이시라면 모두 사용하고 계시는 검은콩 매매 기법의 타점을 잡는 중요한 보조지표이기도 한 바로 그 지표, 정말 객관적이고 쉬운 지표, 이동평균선입니다. 많은 분들께서 이미 다들 알고 계실 이 이동평균선 지표는 가격 이동 평균을 의미하는데요. 가격 이동 평균이라는 단어만 딱 봐도 느낌이 오시죠? 줄여서 통상 이평선이라 불리는 이 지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개념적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가격 이동 평균, 이 단어에 벌써 모든 단서가 있죠. 기간별로 평균 가격을 산출해서 그 가격이 이동한 위치를 선으로 쭉 이어서 차트에 표시되는 지표인데요. 기술적 분석에 이용하는 보조지표 가운데 가장 이해하기도 쉽고 신뢰도도 높은 우수한 지표라고 할 수 있죠. 이 이평선 지표는 과거의 수치의 평균값을 산정해낸다면 어떠한 방향성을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가정에서 만들어졌는데요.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수많은 보조지표, 예를 들면 볼린저 밴드, 엠에이씨디, 일목균형표 등등의 수많은 보조지표들에도 매우 비슷하게 형성되는 지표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결국 그 지표들도 가격의 평균치를 산정해서 표시하는 지표들이기 때문이죠. 가장 기본적인 개념인 가격의 평균을 나타내준다 라는 것에 집중해서 보시면 이 정보들은 가격의 방향성과 변곡 지점을 찾아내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. 자, 그럼 바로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격 이동 평균 지표 설정해 봤고요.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설정하시면 한 개의 선으로 나올 텐데 기간별로 나눠서 여러 개의 이동평균선을 설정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단 한 개의 값만 설정해서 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저희 탑클래스점의 검은콩 매매기법 같은 경우엔 한 가지의 기간값만 확인했죠. 그리고 보시는 이 지금 화면에는 세 개의 선으로 나누어서 설정을 해봤는데 육십 일을 넘어가는 기간의 이동평균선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이 지표를 더블 클릭해서 설정값을 보시면 이렇게 길이를 설정할 수 있는 설정창이 나오죠. 며칠 동안의 가격의 평균인지를 설정하는 건데 길이를 오로 설정하면 오 일 동안, 이십으로 설정하면 이십 일 동안의 가격 평균을 말하는 거죠. 어, 주식거래에서는 일 일 단위 차트로 주로 보기 때문에 통상 일 단위로 얘기하지만 저희는 일 분 단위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길이값에 입력되는 숫자의 분 동안의 가격 평균을 나타낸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된 건 오 일선이고요. 주황색으로 표시된 게 십 일선, 그리고 파란색으로 표시된 게 이십 일선인데요. 보통 오 일선과 이 십 일선은 단기선이라고 합니다. 순간적인 흐름을 파악하기에 용이하죠. 추세가 하락할 때는 이렇게 단기선들이 하락하는 모습으로 떨어지는 모습 볼 수 있고, 추세가 상승할 때는 이렇게 단기선들이 우상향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.
자, 이 이십 일선은 보통 심리선이라고 불리는데요. 그리고 기준선이라고도 하죠. 이십 일이면 보통 주식시장 개장일을 생각해 봤을 때 주말을 뺀 한 달 정도가 되죠. 이 한 달 동안의 가격 평균의 흐름은 투자자들의 심리가 크게 반영한다고 해서 심리선이라고도 불립니다. 물론 비트코인 시장은 주말에도 장이 형성되기 때문에 이십 일이 아닌 삼십 일로 설정해서 보기도 하는데, 저는 오늘 이 지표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위해서 그냥 오 일, 십 일, 이십 일 이렇게 설정해 놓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상승 추세에서는 이 이십 일선이 지지의 역할을 하고, 반대로 하락 추세에서는 이 이십 일선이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경향을 보이기 때문에 기준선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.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간 설정값이기도 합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여기 설정은 해놓지 않았지만 육십 일선은 약 세 달 정도의 기간이겠죠. 중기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백이십 일 이상의 선들은 중장기 혹은 장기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이 중장기선들은 경기의 흐름을 보여준다고 해서 경기선이라고도 불리는데요. 딱 여기까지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이전 차트 분석 기본 영상에서 지지와 저항을 설명드릴 때 가격이 모이는 지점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. 자, 지금 보시면 가격이 한 곳에 모임에 따라 이렇게 이동평균선도 한 곳으로 모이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만약에 이렇게 가격이 모여서 수렴을 하게 되면 한쪽으로 발산하는 추세가 발생한다고 말씀드렸었죠. 이 이평선을 이용하시면 가격이 발산하는 지점 그리고 수렴하는 지점을 찾는 데 매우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차트 분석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응집하고 있는 부분으로 갈 때는 변곡점을 잡기에 좋고, 발산이 터지고 나면 이 추세를 잡는데 참고하시면 된다고 설명드렸었죠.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, 이 이평선은 정배열과 역배열을 파악해서 또 한 번 추세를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. 정배열이 되었다는 것은 평균적으로 손실을 보고 있던 투자자 없이 모두가 이익을 보고 있다는 뜻으로 상승 추세가 이어질 거라고 보고요. 이평선의 역배열이 나타났다는 건 대부분의 투자자가 손실을 보고 있으니까 하락 추세가 이어질 거라는 걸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말한 것들 종합해서 차트에서 그 모습들 한번 찾아볼까요? 자, 여기서 보시면 지금 계속해서 엎치락뒤치락 하다가 이평선이 한 곳으로 응집되고 있고, 응집된 이후에 이 단기선들이 기준선인 이십일선을 상승 돌파하면서 우상향으로 쭉 정배열됐죠. 그러면서 이렇게 수많은 매수 나오면서 상승 추세 이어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하락 추세도 한번 찾아볼게요. 자, 여기서 보시면 또 가격이 한번 엎치락 뒤치락 횡보하다가 한 곳으로 가격이 모이죠. 모이다가 갑자기 이 제일 짧은 오일선이 십일선을 하락 돌파하면서 기준선과 나열했을 때 역배열이 됐죠. 그러면서 밑으로 계속 수많은 매도 나와주면서 하락 추세 쭉 이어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기울기가 다시 꺾이면서 다시 횡보하는 횡보장 만들어지죠. 자, 이 횡보장도 보시면 이렇게 발산이 한번 터지고 나서 여기 보시면 이평선이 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이렇게 어지럽게 섞여 있는 모습 볼 수 있죠. 이런 구간에서는 가격이 평균을 이루면서 비슷한 가격으로 쭉 늘어지면서 횡보한다. 그래서 횡보장이 형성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차트에 보여드리면서 이동평균선에도 골든크로스와 데드크로스의 개념이 들어가 있다는 거 확인하셨을 텐데, 이 이평선의 골든크로스와 데드크로스는 stochastic 지표와 비교했을 때 너무 많은 골든크로스와 데드크로스가 나오기 때문에 이후에 곧바로 반발이 생기면서 반대로 꺾이는 캔들도 많이 발견됩니다. 가짜 신호가 많이 나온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추가적인 보조 지표들을 설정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확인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이러한 이유 때문에 우리는 이 이동평균선을 다른 보조 지표들과 함께 사용해서 더 정확한 타점을 찾아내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겠죠. 물론 가격은 평균값에서 멀어지면 회귀한다는 특성 때문에 이 이평선이 큰 신뢰도를 가지고 있고, 이 이평선 단 한 가지 지표만으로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장기적인 흐름보단 순간순간의 등락을 포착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. 이 순간의 등락을 예측할 수 있는 더 많은 보조 지표들 활용하시는 능력을 키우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세계적인 기술적 분석가인 존 머피는 시스템 트레이딩 원칙 열 가지 중에 여섯 번째에서 이동평균선을 활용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그 정도로 이 이평선은 너무나 훌륭한 지표이기 때문에 저 또한 이전 영상들에서 굉장히 많이 활용했던 것 모두 확인하셨을 겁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수많은 지표들을 먼저 아시는 게 첫 번째, 그리고 두 번째는 활용하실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거겠죠. 모든 지표들의 학습부터 차트 적용까지 저희 탑클래스점과 함께 하시면 정말 간단하게 이 모든 지표들 차트에 적용하시면서 자유자재로 활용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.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본문에 나와 있는 탑클래스점 일 대일 문의로 문의 주시기 바라겠고요. 오늘도 많은 정보 얻어가셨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